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첫 방송입니다. 오늘은 그냥 터는 방송은 아니고 제가 프리랜서다 보니까 또 혼자 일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또 동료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금요일에는 제가 일주일 동안 본 영화, 드라마 이런 컨텐츠에 대한 이야기 좀 하고 싶어가지고요. 일을 하면서 계속 그런 걸 틀어놓고 보는데 보통 별로 일하다가 내가 아 이거 방해받았는데 싶으면 재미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? 그죠? 도저히 못 보겠다. 그냥 봤는데 그냥 별로였다. 이런 것도 있을 거고. 제가 뭐 평론하는 그런 사람은 못 됩니다. 자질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피해 가십시오. 이런 정도는 판단할 수 있지 않나. 좀 재미없는 걸 미리 말씀드리는, 뭐 그런 거. 그래서 본 프로그램들에 대한 느낌을 좀 정리를 해보고요. 또 너무 많이 보는데 아무것도 안 하긴 좀 그렇더라고요. 금요일 방송은 이번 주는 이걸로 버텼다입니다. 한번 <laughs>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OTT를 3개 정도 구독하고 있는데요. 넷플릭스, 디즈니 플러스, 티빙 정도, 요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. 넷플릭스는 좀 자극적인 것 같아요. 좀비, 피, 사람 죽이는 거 표현도 좀 거친 편인 것 같고요. 디즈니 플러스는 좀 가족적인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마블, 에일리언, 스타워즈 뭐 이런 거 말고는 또 특별한 게 있나? 너무 잘 만들려고 하는 것처럼 괜히 그래서 좀 재미없는 부분들도 좀 있는데 그 와중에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. 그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몇 개 추려서. 티빙은 좀 다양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국내 드라마나 이런 게 많이 나오고 해서 가격도 좀 저렴한 것 같고. 오늘은 일단 넷플릭스에서 본 거, 요게 이름이 괴물 에드게인 이야기. 이번 주간 제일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본 시리즈였는데 8개 정도 되고요. 흥미롭긴 합니다. 에드게인이라는 살인자의 일대기를 쭉 보여주는 시리즈인데 이 내용을 쭉 얘기하면서 이 살인자로부터 영감받은 영화들을 계속 연계해서 언급도 되고 그 부분을 보여줍니다. 그건 재밌긴 합니다. 그 부분은. 근데 가족하고 보기에는 조금 부적절한 <laughs> 끔찍한 부분이 많고요. 좀 잔인하다고 할 것도 좀 많고, 혼자 보실 분들도 좀 불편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근데 이 불편한 게 좀 나올 때쯤 아까 이야기한 영화 관련된 이야기들이 중간중간 나와서 좀 환기시킨다고 할까요?
근데 그래도 그 묘사되는 과정이 좀 잔혹하니까 관심 있는 분은 보시는데 별로 추천은 잘 못하겠습니다. 피해 가십시오. 네. 이 배우는 찰리 허넴이라는 배우인데, 아, 어디서 나왔지 어디서 나왔지 이렇게 봤거든요. 퍼시픽 림에 나온 사람이더라고요. 주인공. 네, 1탄. 진짜 너무 달라가지고 영화에서 이렇게 보다 보면 보통 이 주인공이 살인자니까 그 사람에 대한 연민, 뭐 불쌍한 부분 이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? 영화 여기에도 나옵니다. 근데 뭐 엄청 그렇게 드라이하게 좀 다뤄서 아, 그래도 좀 안 됐다, 불쌍하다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. 다만 별로 추천은 잘 못하겠네요. 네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에 본 게 또 뭐가 있냐면 28년 후. 이건 좀 유명한 영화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큰 화면에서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, 제가 알기로는 시리즈가 28일 후, 28주 후, 28년 후 이렇게 나오고, 28일 후는 제가 못 봤고요. 28주 후는 봤는데 또 그리고 이 최근에 본 게 28년 후. 이게 이제 28일 후, 28주 후, 28년 후 이런 시리즈로 이어지는 거죠. 28일 후는 제가 안 봤고, 28주 같은 경우는 뭐 영국 시골에서 영국 본토로 배경이 옮겨가면서 이렇게 좀비가 나오고, 뭐 그럴 수 있지 이제 그러면서 봤습니다. <laughs> 네. 28년 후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좀비만 나오다가 이제 새로운 좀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, 배경적으로는 무슨 본토 옆에 밀물때만 들어갈 수 있는 거주구역 이런 게 이제 흥미로웠는데, 원래 좀비물은 이렇게 보면 생존자 그룹에 대한 특이사항들이 막 있거든요. 뭐 이 작은 문화 같은 거죠. 그 재미가 있습니다, 그런 게 또. 근데 이게 <laughs> 마지막에 서커스단 같은 사람들이 나와요. 그래서 아, 조금 네. 근데 28년 후는 남은 이야기가 영화로 뭐 한 두 편 정도 더 나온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잘 모르면 보지 마시고 28년 후 다음 영화들이 쭉 나오면 OTT로 이걸 보고 이제 극장 가서 보시는 건 좀 어떨까. 네. 디즈니 플러스 요것도 이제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파인 봤습니다. 파인은 어떤 그 신안인가? 이쪽에서 발견한 보물선? 네, 그렇죠. 도자기들이 들어가 있는 배가 이제 침몰했고 그걸 찾았다.
찾으러 가자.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이 본 게 있습니다. 파인. 요거는 옛날에 어떤 배에다가 도자기를 싣고 바다를 건너다 그 배가 침몰했는데 그걸 우리가 보물로서 건져내자. 근데 이게 정확하게는 도굴입니다. 도굴. 디즈니 플러스에서 이렇게 몇 개의 한국 시리즈를 보다 보면 너무 옛날 얘기를 많이 해요. 무슨 70년대 뭐 아니면 최근에 탁류나 뭐 이렇게 좀 아예 뭐 조선시대 <laughs> 뭐 이런 거를 자꾸 해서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지루해요. 그 묘사가 처음에는 재밌죠. 70년대 뭐 80년대 이런 게. 근데 점점 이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저는 조금 별로더라고요. 그런 게. 그렇다고 이 사건이 엄청 막 이렇게 막 드라마틱해서 가슴을 울리거나 그러지도 않는 것 같고, 저는 여기서는 유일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 그 주인공 그룹하고 가수 유노윤호 씨 그룹이 있습니다. 도굴을 하는 그룹인데 그 사람들이 싸울 때가 있어요. 술 먹고. <laughs> 그때 너무 웃기고 그 주인공 그룹에 대식이라는 분이 나옵니다. 대식이가 너무 웃겨서 미쳐버립니다. 이거는. 근데 언제 싸우나 언제 싸우나 이게 주먹이 언제 나가나 이거 기다리는 재미가 있고, 그거 말고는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그거 지금 생각해도 너무 웃깁니다. 그 부분만 찾아볼 수 있으면 좋은데 그 시리즈 안에 그 부분이 너무 짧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찾다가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. 예. 결국에는 뭐 도굴 관련된 거, 여러 사람 얽히고 사건이 어떻게 되고, 예. 시리즈만 놓고 보면 저는 별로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 본 이 소개시켜드릴 만한 것들 이 세 가지는 저는 좀 별로였다. 누가 재밌는 부분이나 이걸 알고 봐야 된다 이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별로였다. 조금 고어한 호러물 있지 않습니까? 잔혹하다 이런 거 좀 즐기신다면 그나마 괴물 에드게인 이야기는 좀 보실만 할 수도 있는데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저같이 시간 많은 사람이야 뭐 시간이 있으니까 보는 건데 과연 시간을 내서 봐야 하는 분들이라면 이게 뭐 추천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게 또. 네. 제가 오늘 소개한 이 세 가지는 좀 시간이 많지 않으시면 피해가시면 어떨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네. 이번 주도 참 간단치가 않습니다. 한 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보다 더 알찬 시간 보내시면서 이번 주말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<laughs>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